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했던 전장에서 목숨을 걸고 진실을 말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IS에게 납치돼 성노예로 고통받았던 야지디족 출신의 나디아 무라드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침묵하지 않았고 고통을 세상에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2018년 그녀는 성폭력 근절을 위한 투쟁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말했습니다. 내가 목소리를 내는 이유는 침묵이 학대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이다. 이 말은 피해자에게 침묵이 강요되는 사회에서 우리가 들어야 할 진실을 알려줍니다. 나디아는 자신의 상처를 무기로 바꾸어 수많은 사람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단지 피해자가 아니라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인권은 어느 누구에게도 당연하지 않다는 사실을 그녀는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작은 목소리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우리는 그녀를 통해 다시 깨닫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줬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60초의 힘.